청년 신앙의 세 가지 특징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가 어떤 책이라고 했죠? 영양분보다는 목욕과 관련된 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유의 책이다. 그러니까 복음을 듣기 이전에 우리가 씻어내야 될 것들을 씻어내는 그런 성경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씻어내야 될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헛된 환상 또는 감상주의, 우상숭배적인 생각, 가짜 믿음, 또 뭐 방해하는 것들, 이거 잘 씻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관계없는 먼지와 때를 씻어내는 것. 씻어내고 난 다음에 복음 들으면 훨씬 더 버릴 거 없이 깨끗하게 들을 수 있잖아요. 씻지 않고 뭐 올려놓으면은 지저분해져 가지고 나중에 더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전도서는 늙어서 읽는 것보다도 청년 때 읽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그 위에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청년 때 주로 이 전도서 많이 읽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시행착오 줄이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시행착오 주, 줄여야지 깨끗해지죠. 그래서 참된 가치를 알고 깨끗해지면 방향과 속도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청년이 참 좋죠. 청년의 때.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은 야, 그때 참 좋았는데 그러지 않았나요? 버나드 쇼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청년, 청춘. 청춘에게 주기에 너무 아깝다. 나 공감이 가요. 아, 지금 율동하고 하는데 이 사람이 알까? 청, 청춘이 좋은 거? 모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염색만 하고 다니잖아. 이게 좀 모르는 것 같아. 가치를 제대로 알면은 훨씬 더 가치 있게 살겠죠. 그래서 청춘에게 주기엔 아깝다. 그냥 날 줘라. 그리고 참 좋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지혜는 뭐냐면은 청춘의 때, 청년의 때 그 가치를 알고 방향과 속도를 조절하면 정말 능력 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입니다. 청춘에게 주는 메시지, 청년에게 주는 메시지인데, 첫째는 인생, 인생은 짧다. 그걸 깨달으라. 두 번째는 즐겁게 살라. 어두컴컴하게 살지 말고. 세 번째는 셈할 날이 있다. 하나님 앞에 심판의 날이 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셈할 날이 있다. 이 세 가지 알고 사는 것이 청년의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뭐 나이와 관계없이 다 필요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청년의 때는 짧다 또는 인생이 짧다는 거죠. 인생이 짧다. 오늘 구 절 보니까 청년이요. 그리고 십 절 보니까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짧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헛되다는 게 뭡니까? 확 지나가니까 정신 차리고 그 시절을 잘 보내라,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 편 사 절을 보니까 모세의 시편이죠. 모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입니다. 인생이 그렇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한 경점, 순간 같다는 거예요. 인생이 이렇게 짧으니까 정신 차리고 살아라. 그래서 남은 날 계수하는 지혜를 갖게 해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생이 짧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는 이사야에서 인용했겠죠. 사십 장. 모든 육체는 풀과 같다. 풀 금방 없어져 버리죠. 인생이 풀이에요. 그렇게 오래 사는 거 아닙니다. 풀, 꽃과 같다. 금방 사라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준비하고 살아야 된다. 인생을 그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인생이 빨라진다 그러죠. 저도 체감하는 것 같은데 옛날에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나 이십 대 때 이 얘기 들었는데 진짜 그럴까 그랬는데 그렇더라고요. 이십 대는 이십 킬로미터로 간대요. 좀 천천히 가는 것 같아요. 삼십 대는 삼십 킬로미터로 가고 사십 대는 사십 킬로미터로 가고, 그죠? 오십 대는 오십 킬로미터로 가고. 우리 어머니 팔십 킬로미터로 가니까 얼마나 정신이 없을까. 예, 그죠? 구십 킬로미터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정신이 없다고요. 또 어떤 분은 이걸 두루마리 휴, 휴지로 생각하죠. 처음에는 이렇게 뭐 써도 잘 안 없어지는 것 같잖아. 막판에 될 것 같은데 한번 돌리니까 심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인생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지에 얼마 안 남으시는 분들 꽤 남은지 알죠? 잡아 빼면 끝이에요. 심지가 주님 앞에 서는 거거든. 그러니까 인생은 진짜 무지하게 빨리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유효기간이 있다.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 않은 거다. 그런 겁니다. 어떤 분이 인생을 이십사 시간으로 이렇게 계산을 했더라고요. 팔십 세까지 산다고 치니까 스물네 살이 몇이냐? 오전 일곱 시 십이 분이에요. 계산해 보니까. 오전 일곱 시 십이 분. 그러니까 아침이죠. 그때 잘 보내야 되죠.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여섯 시를 두 번 맞이하는 인생은 성공하는 인생이라고. 그러니까 새벽 여섯 시. 여러분 맞이했죠? 저녁 여섯 시. 근데 생각보다 여섯 시를 두 번 맞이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꼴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평생 여섯 시를 두 번 맞이하는 그런 거룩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청년회 때 기준 잘 맞, 맞추면은 엄청나게 승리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입니다. 요셉 보세요. 십칠 세부터 서른 살까지 고생한 것 같지만 십삼 년이잖아요. 십삼 년 그 청, 청춘의 시대 때 잘 견뎌내고 말씀으로 이겨내니까 서른 살부터 백십 세까지 살고 팔십 년 정말로 질주하는 인생 살지 않았습니까? 잘 쓰임받는 인생 살지 않았어요? 만약에 요셉이 난장판 쳤다 그러면 팔십 년에 질주하는 인생은 없었을 거라고. 근데 기껏해야 십삼 년입니다. 그 짧은 시간을 잘 보내니까 팔십 년 동안 별 문제 없는 승리하는 인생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팔십 세를 쳤는데 제가 다시 평균 연령 보니까 여자는 팔십칠 세, 여기 계시면 팔십칠 세입니다. 평균 연령이 평균이에요. 팔십 세에 돌아가신 분이 있으면 여러분 구십사 세까지 사는 거예요. 예, 그런 거라고. 남자는 팔십이 세, 남자도 무지하게 오래 사네. 근데 요즘에는 백 세 인생 그러지 않습니까? 황 목사님이 추구하는 백 세 목회, 예, 백 세. 근데 어쩌면 모세수까지 살 수도 모르겠어요. 모세수 백이십 세까지. 아마 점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보면은 환갑잔치 하는 분을 내가 못 봤어요. 환갑잔치 있나? 한 번도 못 들어봤어요. 내가 뭐 예배 드리자고 하는 사람도 아무도 없고. 고성선교를 갔더니 그 칠십 세 되신 어떤 크리스찬 성도님께서 그래요. 자기 경로당 안 간대. 어디 안 되지 말니까 안 간대. 왜 안 가냐 그랬더니 형들이 심부름 시킨대. 안 간대. 그러니까 칠십 세가 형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늦은 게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도 나이와 관계없이 새로 시작해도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나이 들어보니까 난 옛날에 사십 대가 되게 늙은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사십 대가 되게 좋은 것 같고 오십 대도 괜찮은 것 같아. 근데 뭐 구십 대신 분이라 그러면 아, 육십 대도 되게 젊어 보이겠죠. 무슨 얘기예요? 오늘은 내 남아있는 날 중에 제일 젊은 날이에요. 오늘 당장 시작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짧은 인생 가운데 이 벗어날 수 있는가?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중력이 있고 또 타성이 있고 관성이 있지 않습니까? 변화가 쉽지 않습니다. 이 새벽기도 안 나오는 사람도 한 번이나 나오지 곧 쓰러져요. 너무 피곤해서 막 쓰러지고 막 그래요. 저녁 예배도 아직도 익숙하지 않은 분들 많죠. 몇 번 나오다가 쓰러지고 그런 분들 많아요. 근데 뭘 하려고 그러면 스물한 번, 이십일 일이 지나야 돼요. 그래야 몸에 배는 건데. 근데 그 변화의 제일 좋은 마음은 뭐냐면 내 결심 갖고 잘 안 되더라고. 그래서 말씀과 내가 묶이면 돼요. 그래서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변화가 잘 되는 거라고. 나는 못 가는데 말씀의 힘이 있잖아요. 말씀과 내 인생을 묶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말씀이 가는 곳에 내가 갑니다. 그런 변화가 일어나요. 우리 중력을 벗어나야 미, 미사일 같은 거, 로켓 같은 게 날아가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 새턴 같은 거는 이게 삼 단 분리하고 막 그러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중력이 너무 세기 때문에. 근데 말씀이라는 미사일로 날아가면은요, 우리를 끌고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이죠. 성령의 능력으로 벗어나면 이 중력, 타성, 관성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과 함께 날아오르라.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마지막 절 삼십일 절 보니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이게 중력을 이기는 힘이에요. 관성을 이기는 힘이에요. 타성을 이기는 힘이라고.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다. 그러니까 막 박차고 올라간다는 거예요. 다람쥐하고 곤비치 않고 뭐 걸어가도 피곤치 않는다. 왜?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힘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말씀과 묶이고 성령의 힘으로 관성과 타성과 습관들을 이길 수 있는, 그래서 이 길지 않은 인생 성령과 함께 같이 있는 부르심에 합당한 인생 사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첫 번째 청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즐거움으로 살라는 거예요. 십구 절 앞부분을 보시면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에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니까 기쁘게 살라는 거죠. 근데 참 이상해요. 마귀는요 시대마다 그래요. 젊은이들을 이렇게 어두컴컴하게 만들어요.
젊었을 때 밝아야 되는 건데, 근데 복음이 들어가면 밝아져요. 근데 복음이 이렇게 침체기가 온다거나 말씀이 사라지면 젊었을 때 어두울 이유가 없는데 젊은이들이 어두워져요. 그 시대가 어려운 거거든요. 왜요? 마귀가 장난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젊었을 때 밝은 부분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자산인지 모르고 자꾸만 다크 사이드, 어두운 부분만 본다고요. 그래서 자꾸만 어두워지는 거죠. 제가 어떤 목사님 제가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 디모데후서 삼 장 설교를 했대요. 거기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 그러면서 말세에 뭐 스토리 쭉 얘기하는 그런 설교를 했답니다. 근데 설교를 듣고 어떤 청년이 앞에서 그냥 울어도 펑펑펑 울더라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되게 기뻤대요. 아, 요즘에 내 설교가 이렇게 파워풀한가. 설교 듣고 저렇게 펑펑 우니 성령의 능력이 임했는가 봐. 그래서 끝나고 물었답니다. 그렇게 내 설교가 은혜, 은혜스러웠냐? 왜 이렇게 우냐? 그랬더니 목사님 설교가 아니고요. 설교가 아니고 지금도 이렇게 힘든데 목사님 설교 미래가 더 힘들다 그러니까 눈물이 나요. <laughs> 그러더래요. 참 목사님도 한심하고 참 그죠. 그래서 뭐 웃자고 한 얘기가 아니라 슬프게 얘기하는 얘기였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죠. 청년들이 그래요. 지금도 힘든데 더 힘들다고 그렇게만 바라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니죠. 옛날에 그 서울대 교수 김난도 교수가 썼던 책 있죠. 아프니까 청춘이다. 그러면 뭐 그렇다 하고 받아들이고 그냥 유익한 거 읽고 넘어가면 되는 건데 그게 그게 또 싫어가지고 비트는 애들 많아요. 그래서 이 패러디 되게 많았잖아요. 이 뭐 이런 게 뭐 책이자 그러고 비판하고. 아니 아니면 말지 뭐 이렇게 책을 욕을 해. 자기가 안 읽으면 되는 거지. 그래서 패러디 중에 제가 기억나는 게 아픈 네가 청춘이다 뭐 이런 것도 있고요. 학점 갖고 F니까 청춘이다. 뭐 어떤 사람은 뭐 새까맣게 칠해놓고 아프리카 청춘이다. 내가 볼 때 이게 건강하지 않은 겁니다. 그죠? 이게 필요한 거 읽고 밝은 부분으로 나아가는 게 중요한 거겠죠. 치유받고. 근데 좀 마음에 안 든다고 막 공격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이게 병든 거겠죠. 병든 거. 우리 크리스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신앙을 전투적이고 진지하고 뭐 마귀들과 싸울지라 뭐 이것만 생각하는데 신앙의 본질이 뭐예요? 여러분 세례 받으신 분들 소요리문답 했잖아요. 그 공부하지 않습니까? 일문일답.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우리 맨날 외우잖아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된 크리스찬이라 그러면, 여러분 저, 적어도 세례교인이라 그러면 붙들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을 영, 영화롭게 하는 거, 하나님 영광 돌리는 거. 그건 오케이? 됐죠? 그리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거예요. 근데 왜 두 번째는 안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무슨 중직자를 세우거나 뭐 리더를 세우거나 뭐 이렇게 할 때 너무 우중충한 사람 세우지 말아요. 왜? 하나님의 첫 번째 인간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는 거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오케이, 좋다고. 근데 왜 즐거워하지 않아? 그, 그런 말고 즐거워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즐거워하는 사람들 세워야 됩니다. 기뻐하는 사람.
그죠? 그게 진짜 능력 있는 거죠. 오늘 그 찬양 있잖아요. 사백오십팔 장. 가사 보니까 이 잠깐 안 바꿨으면 좋겠어. 우리가 후렴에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리 그랬는데 옛날 찬양은 즐거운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리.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그건 똑같거든요. 즐거운 마음, 근데 기쁘게로 맞춘 것 같아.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리. 앞에도 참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그러면 안 되나? 즐거운 마음으로. 언제 그래요? 슬픔이 가득 찰 때 어떻게 하라고요? 기쁜 마음을 일으켜가지고 슬픔을 이기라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내게 주신 은혜가 있죠. 은혜 바라보고 기뻐할 줄 알아야 되고, 또 그 다음에 내가 맡은 일을 할 때 사명 감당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참 기쁜 마음으로 사명 감당하라는 거예요. 아, 하다못해 그 찬양 인도를 하면서도 이렇게 찡그리고 하면 되나? 그죠? 웃으면서 해야지. 율동을 하면서도 찡그리고 하면 우리도 힘들잖아요. 저거 얼마나 힘들면 저러나. 밥을 못 먹고 나왔나. 생글생글 웃으면서 하면 반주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심각하게 악보만 쳐다보지 말고 좀 연습 많이 해가지고 생글생글 웃으면서 성도 쳐다보고, 물론 다른 칠 수도 있겠지만 그게 더 즐거운 거 아니겠습니까? 즐거운 마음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거, 그게 중요한 거겠죠. 빌립보서 보세요. 옥중서신인데 감옥에 있는 바울이 감옥 밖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기뻐하라. 열 번이나 얘기하죠. 열 번이나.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 왜? 그게 신앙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그 성도가 되게 어려운 성도거든요. 저한테 이렇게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어요. 목사님 너무너무 두려운데, 뭐 최근에 그런 설교 있잖아요. 성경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명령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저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대로 두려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근데 자꾸만 두려움이 밀어닥치는데 어떻게 이기나요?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냥 너무 힘들 때 찬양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그랬어요. 나도 그렇다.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나도 그렇다. 나도 마음에 두려움이 오거나 막 이렇게 불안감이 오거나 할 때 근데 찬송 부르거든요. 그거 이길 수 있는 찬송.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도 보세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그가 뭐 했어요? 기도하고 찬송했다 그러잖아요. 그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랫소리를, 노래를 부르는데 죄수들이 듣고 있더라 그러잖아요. 그게 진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을 그래서 많이 배워야 됩니다. 찬양 없는 사람들, 찬양 맨날 자막 보고만 이렇게 따라 부르는 사람들은 두려움을 못 이겨요. 그래서 맨날 두려움 가운데 있는 거라고. 일 절이라도 외워서 부르십시오. 두려움이 올 때마다 부르는 찬양이 있어야 돼요. 쫓아내는 찬양. 불안이 올 때마다 부르는 찬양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면 이길 수 있는 거죠. 그게 승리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그 수문 앞 광장 부흥이 일어날 때 십 절에 그러잖아요. 여호와로 인하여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라고. 이게 새 번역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주님 앞에서 기뻐하면 힘이 생기는 법이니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서 기뻐하면 힘이 생깁니다. 믿습니까? 그 힘을 가져야 돼요. 기뻐하는 힘. 기뻐하면 힘이 생긴다고. 그래야 이길 수 있죠. 이거 다 이길 수 있는 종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어떤 것들이 온다 할지라도 항상 기쁘게 가라고. 기쁘게. 교회 분위기도 좀 기뻐야 되고 막 심각하게 뭐 그러면 안 되겠죠.
제가 우리 교회도 이게 참 사람들이 좀 이렇게 너무 심각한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몇 년 전에 기도했어요. 같이 이렇게 팀들이 모였을 때, 또 교역자 있을 때도 기도하고 그랬는데, 저렇게 즐거운 사람들 좀 많이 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름도 좀 웃, 웃느라고 짓는 주름이 된 사람 좀 많이 오게 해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좀 이상한 미친 애들 보내가지고요. 뭐 심철영, 조영석 뭐 이런 애들 와가지고 갑자기 그 미친 짓 하고 다니더라고. 막 웃고 다니고 떠들고 다니고. 그랬더니 우리 선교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또 묘한 위로가 되더라고. 어떤 분은 또 그걸 싫어해. 아, 저거 뭐 이렇게 떠드냐고 그러는데 걔네들이 자니까 우리가 다 낙심이 돼. 그러니까 그것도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잠깐만 이렇게 떠들고 할 때 그걸 천박하다 이러지 말고 다 그게 특징이 있습니다. 그 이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잠깐만 우울증 약, 뭐 이렇게 공황장애 약만 먹지 말고 굳이 약을 먹으라 신약과 구약을 먹으십시오. 예. 그리고 말씀 붙들고 항상 기뻐하라. 명령이잖아요. 명령. 두려워하지 말라도 명령이지만 기뻐하라도 명령이라니까요. 왜 기뻐해야 돼요? 뭐 때문에 기뻐해야 돼요? 여러분 명령으로 하는 사람만큼 좋은 게 없어요. 이유를 안 찾잖아요. 그냥. 왜 사랑해요? 명령이니까. 그냥. 그게 무조건 사랑 아니에요. 이유 달지 말고. 그러다 보면 주님께서 그것을 약으로 우리에게 주셨죠. 약으로. 우리 치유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청년의 때 청년의 특징은 뭐냐? 밝은 겁니다. 그 타고르가, 인도의 타고르가 그랬던 것 같아. 그 뭐 젊은 노인도 있고 늙은 청년도 있다고. 그 마음의 자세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나이와 관계없이 항상 밝게 즐겁게 기쁘게 가면 그게 청년입니다. 청년. 하나님 앞에서 그런 밝음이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즐겁게 사십시오. 그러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셈하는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구 절 뒷부분 보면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즐겁게 살라, 기쁘게 살라, 마음껏 살라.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날 one day 주님 앞에 설 날이 온다. 우리 인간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세, 세 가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좀 명심했으면 좋겠어요. 예수 아니면 해결 못해요. 죄 문제, 죽음 문제, 심판 문제. 주님 앞에 선다니까요. 셈할 날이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라틴어로 뭐 두 가지 배운다 했잖아요. Carpe diem. 뭐죠? 오늘을 오늘 최선을 다해 살라. 그래 잊지 말아야 뭐죠? Memento mori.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근데 이거에 하나 더 중요한 게 뭐냐? Coram Deo예요. Coram Deo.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런 거 따르지 않고 Coram Deo를. 똑같은 라틴어예요. Coram Deo. 하나님 앞에 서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걸 잊지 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설 것이기 때문에 오늘도 서는 거죠. 매일매일 서다가 우리는 그날 가가지고 짠하고 하는 게 아니고 오늘도 주님 앞에 서고 내일도 주님 앞에 서고 그래서 일상이라고요. 그래서 잠 깨서 세상이면 새벽기도 드리고 잠 깨서 예수님이 보이면 천국이라고. 제발 이렇게 점핑하려는 신앙생활 하지 말고 일상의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일상, everyday, everyday. 주님 면전에 서 있는 인생, in the face of God, Coram Deo. 그러다 보면 죄도 이기고요. 아, 주님 앞에 서 있는데 죄 못 이기겠어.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죽음도 이기죠. 아, 그렇잖아요. 잠 깨서 세상이고 잠 깨서 예수님이면 천국이라고. 그리고 심판도 이깁니다. 주님 앞에 서 있는 거. 그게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알았던 어거스틴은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만 사랑하라. 그리고 마음대로 해라. 자유롭게 살라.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살라. 하나님 앞에 살면서 자유롭게 사십시오. 그래서 뭐 이렇게 주눅 들거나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승리하는 거죠. 굳이 말하자면 이 땅에 우리를 왜 남겨놨죠? 빌립보서 일 장에 나오잖아요. 그냥 예수 믿으면 천국 가면 되는데 왜 남겨놨죠? 나도 빨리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좋은데 여기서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은 모세가 하나님 만나잖아요. 그랬더니 출애굽기 삼 장 오 절인가? 제일 먼저 하시는 명령이 뭡니까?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신발 벗어라. 그러잖아요. 그 앞에 거룩한 땅이다. 거룩이 뭐라 그랬어요? 구별됐다. 그러니까 네가 서 있는 땅을 거룩한 땅으로 만들라 그런 뜻 아니에요. 구별된 자리로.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네가 어딜 가 있든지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 있는 곳, 그거 구별되잖아요. 딴 땅하고 다르잖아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 오셔서 이 교회를 거룩한 교회로 만드는 건 뭐예요? 내가 와서 기도를 심고, 그죠? 성령 의지하고 사랑을 심고, 그러면 거룩한 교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을 갔습니다. 학교를 갔습니다. 거기 왜 보냈지요? 교회 따로 뭐 현장 따로 그게 아니라 거, 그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라 신발 벗어라. 거기에 기도하십시오. 그죠? 이게 거룩한 곳으로 변화되게. 여기에 말씀이 역사하게. 그래서 증거하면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거 못하도록 마귀는 부르심대로 살지 못하도록 뭘 하죠? 잠깐 쓸데없는 그렇게 이렇게 붙들게 만들어요. 그게 몇, 몇 절이 나오나? 마지막 구 절이 나오지 않나? 그 십 절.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그 나쁜 것들이 없애버리라는 거예요. 없애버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 보니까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진다. 그러니까 우리 둔한 놈 만들어요. 둔하게. 이유가 뭐냐? 방탕함, 술 취함 이런 건 뭐 악이겠고 여기에. 그다음 생활의 염려, 근심 아니에요. 그래서 근심에 빠지고 악에 빠지고 방탕하게 만들고 술 취하게 만들고 생활의 염려 빠지게 만들어서 부르심대로 하나도 못 살고 엉뚱한 짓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게 뭐예요? 방탕함을 제거, 술 취함을 제거, 생활의 염려를 제거하면 엄청나게 쓰임받는 종이 된다는 거죠. 뭘 하려고 결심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제거하면 엄청나게 쓰임받는다는 거죠. 가, 가수 박진영 있잖아요. 박진, 제이와이피. 그 제가 지난 방송에서 뭐 나온 거 한번 이렇게 봤더니 그 뭐 이렇게 짤로 도는 걸 봤어요. 자기는 육십 세까지 춤추고 싶대. 나 좋더라고. 그 춤추는 게 힘들잖아요. 자기 육십 세까지 춤추기 위해서 건강을 유지해야 된대요. 그래서 건강해지려고 뭐 여러 가지 공부했대. 그랬더니 건강에 필요한 건 두 가지래요. 먹는 것과 운동. 그러니까 운동은 빼고 자기가 볼 때 먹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먹는 거 되게 가리죠? 안 가립니까? 뭐 이렇게 커피도 안 마시고 뭐 주면 잠깐만 가리고 뭐 소금 있다고 그러고 난리치고 그런 분도 있잖아요. 근데 박진영 얘기해요. 좋은 것 먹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래요. 그리고 좋은 거 먹어야 건강하잖아요. 영양제, 보약, 뭐 그죠? 뭐 비싼 음식. 그게 그런 거 먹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자기가 보니까 나쁜 것 안 먹는 게 건강이래. 그게 맞아요. 나쁜 거. 그러니까 이런 거 똑같아요. 내 건강이 백이라 그러면 좋은 거 먹으면 한 백이 정도밖에 안 된대. 플러스 이 정도? 약간 차이? 그죠? 뭐 무농, 무농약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걸로 해봐야 뭐 농약, 농약도 우린 세 가지 먹잖아요. 신약과 구약과 농약. 그냥 웬만큼 먹어도 다 이겨요, 그거. 그 뭐 죽나고 갖고. 근데 나쁜 거 있잖아요. 나쁜 거. 먹어서는 안 되는 거. 그런 걸 먹을 때는 마이너스 오십, 마이너스 백이 돼버린대요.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다가 과자를 끊었더니 너무 좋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정제된 음식 별로 먹는 거 아니야. 떡 뭐 이런 거. 제일 나쁜 게 떡에 떡볶이라는데 얼마 전에 떡볶이를 해줬죠. 여러분 다 죽이는 음식이었어요. 그게 사실은 맛은 있는데. 근데 건강한 사람 먹어도 돼요. 그죠? 그 정도는 이길 수 있지만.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게 신앙에서 똑같다고요. 뭘 이렇게 잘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주님과 동행하다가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 이런 거 제거하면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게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제가 어저께도 새벽에도 못 나온 이유가 어저께 병원에 세 군데를 갔거든요. 일곱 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다섯 시까지인가? 하여튼 그랬었는데 감사하게도 이제 하나 졸업했습니다. 소화기내과 졸업했어. 저도 서울 사람인데 내가 지방간이래. 그래서 살을 팔 킬로그램 뺐더니 지방간 이제 해방됐대. 없대. 어, 그래서 감사해가지고 이제 서울 간이 됐어요. 지방간에서. 근데 거기도 똑같더라고요. 그 선생님 내가 했던 얘기들을 그냥 나는 약간 순종을 했거든. 순종을 했는데 내가 좋은 거 먹은 거 하나도 없어요. 뭐 좋은 거 자꾸만 갖다 주는데, 아니, 좋은 거, 좋은 거 갖고 되는 게 아니라 나쁜 거 끊었더니 회복이 되더라고. 나 이게 육, 육적인 게 아니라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나쁜 거, 죄 끊어야 돼요. 죄. 근심 끊어야 되고 두려움 끊어야 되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십시오. 그죠? 그러면 주님과 동행하는 사이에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자라요. 믿음이 자라고 백배 열매를 거두는 승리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나이에 관계없이 다 청춘이잖아요. 이제 백 년 살잖아. 백이십 년 살잖아요. 여기 보니까 뭐 남은 인생이 반 넘은 분들이 거의 단데 인생 짧습니다. 그때 꼭 붙들고 말씀과 묶여서 성령과 함께 날아오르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즐거움으로 사십시오. 찬송하십시오. 모든 어두운 것들을 놔두지 마십시오. 특별히 청년이 어둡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날려보내고 즐거움과 기쁨으로 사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새 많은 날이 있다라는 거. 예수와 함께 동행하는 겁니다. One day 그날이 옵니다. 늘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께 가오니 찬양하겠습니다.